오늘은 제5문 또 다른 하나님이 있을까요? 에 대해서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다른 신이 있습니까?
아니요.
앞에 있는 걸로 읽어볼까요?
오직 한 분밖에 없습니다.
신명기 6장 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 말씀합니다.
오, 또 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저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 말씀.
그냥 하면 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 말씀 아멘.
이게 틀렸다.
왜요?
그래, 그래도 뜻은 맞으니까 이게 큰 영향을 주는 건 아니라서. 앞에 한번 볼까요?
부처, 포세이돈, 제우스.
부처, 포세이돈, 제우스.
그리스 로마 신 아니에요?
쟤 누굴까?
저 헤라 아니에요?
헤라,
저
아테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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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집트에 그 있는 신 같은데.
이집트에 있는 신 맞아.
포세이돈, 제우스, 아테네,
제우스, 헤라.
헤라,
헤라.
헤라, 아테네.
그 저기 저거
저 누구지,
야누비스.
에?
아폴로?
야누비스.
야누.
야누비스라고 불러요.
아, 맞다.
그리고 그 위엔 누군지 알아요?
부처.
힌두교의 신이에요.
아,
어? 시바. 원래 시바가 저 모습보다 <laughs> 욕 같죠?
시바요?
얘는 지금 약간 코끼리 모양에 가까운데 사람 모양이 한 것도 있어요.
히바가 누구야?
세상, 어?
히바 어디?
예진아, 네가 말하는 거에 되게 욕같이 들릴 수 있으니까 조심히 얘기해야 돼. <laughs> 세상의 사람들은 참 신이 많다고 생각해요. 부처, 포세이돈, 제우스, 헤라, 아테네, 시바, 야누비스 등 세상에는 다양한 종류의 신들이 존재합니다. 바다의 신이 누구예요?
포세이돈,
포세이돈.
하늘의 신이 누구예요?
제우스.
제우스.
<laughs>
바다에.
바다 하나님.
와, 이렇게.
전쟁의 신이 누구예요?
네?
전쟁의 신.
전쟁이지 아테네.
아레스.
아레스도 있구나.
<laughs>
그리스 로마 신화 엄청 좋아했어.
아레스도 있고
자, 그럼 헤라는 무슨 신이에요?
여왕의 신.
헤라 땅
헤라 가정의 신.
여왕의 신. 여왕의 신. 여왕의 신.
헤라 가정을 지키는 가정.
제우스 아내.
제우스 아내는 누구다?
맞아, 제우스의 아내이고 가정의 신이기도 하죠. 참 많은 신들이 존재해요. 하늘에는 하늘의 신, 바다에 바다의 신, 태양인 태양의 신, 달의 신, 별의별 신이 다 있죠.
아누비스는 무슨 신이에요?
아르메스 있잖아.
자, 우리와 가까운 나라 일본에는 정말 많은 신이 존재한다고 여겨지는데 그들이 신을 모신다고 이야기하는 신사만 해도 8만 개가 넘습니다.
가지신.
신사만 8만 개가 넘는데요.
왜 아무
그래서 일본은 몇만 신을 섬긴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럼 저는 힘들겠다.
몇만일까요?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1000만? Up. 훨씬.
억, 1억.
1억 다운.
8,000,
8천 다운.
7,000,
아까 몇이라고 했죠, 근데?
1000만.
1000만? 아, 미안해요. 1000만 다운.
아, 3천.
900, 900,
1000만.
900 다운.
800.
700.
1000만, 아니다.
700.
아니, 단위가 뭐예요?
800. 800.
단위가.
미안해요.
800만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800만 신 아니에요?
네. 맞아요. 800만 신.
아까 800만.
아까 8만이라고 했잖아.
아, 8만이었어요.
아, 8만, 8만.
신사는 8만이고요.
아, 800만.
네, 800만 신을 섬긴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100배네, 100배. 신사의 100배네.
100.
엄청나죠?
85,000.
정말 지나가던 돌멩이도 신이라고 섬겨야 걔는.
아빠.
81,456만 5천.
그 정도로 다양한 신이 섬기고 있습니다.
아빠 근데 저 검은색은 무슨 신이야?
그 정도로 많다는 거야.
이것도 선배.
선생님, 그럼 일본은 젤리가, 일본은
잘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일본 젤리 신이에요?
어?
일본도 젤리도 신이 돼요?
될 수 있어요.
야, 양말도 신이야.
걔네들은 가능해요.
일본에는 양말도 신이야. 진짜로.
네, 젤리도 양말도 신이 될 수 있어요. 정말 가능해요.
안경도 신이야.
냄새.
그것도 있어.
자,
냄새 정도 있다.
냄새 너무.
이제 저한테 집중해 줄까요?
네.
한 사람이 한 신만 섬기느냐? 그렇지 않아요. 여러 신을 섬겨요. 그렇기 때문에 800만이라는 숫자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들은 교회에 다니면서도 신당에 갑니다. 그래서 기독교가 일본에서는 잘 되기가 되게 어렵대요. 왜냐하면 기독교에서는 유일신을 섬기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거기는 유일신 개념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교회에 다니면서 신당에도 다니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신이 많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있어서 신은 누구죠?
예수님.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성령님, 삼위일체,
성령님. 세 분이네?
삼위일체.
삼위일체야?
삼위일체가 무슨 말이에요?
몰라요.
세 분이 한 분이고.
그렇지. 세 분이 한 분이다. 그래서 우리는 신은 한 분으로 이름만 세 개다. 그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섬깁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섬겨요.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해 주신 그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이 세상을 지으시고 우리 가운데서 함께 거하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한다고 말씀 속에서 이야기했나요?
마음을 마음을 다하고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신명기
자,
6절
5절 말씀.
우리는 마음을 다해서 믿어야 됩니다. 말로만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마음속에서 주님을 믿고 있는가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어야 돼요. 도은아, 하나님을 믿어? 하나님 사랑해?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 예배 시간에 그럼 하나님을 만나야 돼? 거울 갖고 놀아야 돼? 하나님을 만나야지.
하나님을 만나요.
그죠? 우리 하나님을 만나려고 예배 시간에 오지. 예배 시간의 목적은 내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왔나요?
네.
네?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거예요?
꿈에서 만났어.
네? 꿈에서 만났어요.
만다오?
예선이는 예배를 만날 거예요.
꿈에서 만나.
예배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요?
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하나요?
네.
하나님이 왜 사랑해요?
우리를 만드셨으니까.
우리를 만드셨으니까?
우리를 사랑하시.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주셨다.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우리 이 땅에 보내주셔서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주셨다고 이야기해요. 근데 그 선물로 받은 사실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이 지금 뭘 가지고 있어요?
하트.
하트, 사랑을 가지고 있죠. 이것은 생명이라고도 이야기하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이제 이 생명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요. 말씀에서 우리가 무엇을 자녀야 하고 이야기했냐면 맨 처음에 우리는 죄의 자녀였대요. 마귀의 자녀, 사단의 자녀. 그래서 아이들을 여러분들에게 어른들이 가르쳐주지 않아도 자기 것을 지키며 싸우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우리는 죄의 흔적에서 나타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주님께서 주시는 것들이 우리 안에는 분명히 존재해요. 주님께서는 그것들이 무엇인지 깨닫게 알게 해주시고 그 안 것들이 통하여서 나눠줄 수 있게 도와주십니다. 그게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성령님 제게 와주세요 라고 기도드릴 수 있어야 돼요. 이제 우리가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법을 배우고 예수님의 사랑을 배울 수 있는 법을 알길 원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는 것, 예배드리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지루한 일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기쁘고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기도드릴게요. 알았죠? 잘할 수 있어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만 읽어보고 끝내겠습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 다른 신은 있습니까?
오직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의 삶을 구해주셨고 그 구원을 통하여서 우리는 또 다른 삶을 살아갑니다. 늘 기쁨과 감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스토리처치 아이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느낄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거룩한 주 예수 이름으로 드렸습니다. 아멘.